사 단원 대화문 어, Communicate 섹션입니다. 이거는 조금 긴 대화인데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Can you do me a favor, Yuri?
자, can you do me a favor? 이번 단원 핵심 표현이죠. 부탁 하나 들어줄 수 있니? 라는 표현 앞에서 공부 열심히 하셨다면은 잘 기억하고 계실 거고요.
Sure. What is it, Jaden?
물론이지. 뭔데, 제이든?
Can we go shopping together for a baseball cap for a girl?
자, 굉장히 문장이 길어 보이는데 우리 전치사 for랑 명사 묶어주고 한 번 더 전치사랑 명사랑 묶어주면 어, 문장이 조금 간소해졌습니다. 자, 잘라서 보면은 Can we go shopping? 우리 쇼핑 갈 수 있니? Together, 같이. For a baseball cap. 그 baseball은 야구고 그 다음에 캡은 모자죠. 그 야구 모자 쇼핑하러 갈 수 있니? 누구를 위한? 여자를 위한, 소녀 여자용 야구 모자를 쇼핑하러 같이 갈 수 있니?
Yes, of course.
어, 물론이지. Of course, 물론이지.
Who is it for?
Who is it for? 자, 여기서 for에 표시해 놓으시고 그 잘 보셔야 되는데 무엇 무엇을 위한 이라는 의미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누구를 위한 건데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It's for my little sister, Kate.
자, 여기서도 그러면은 무엇 무엇을 위한 똑같이 쓰였겠죠. 그것은 나의 여동생인 케이트를 위한 것이야.
Oh, are you getting her a birthday gift?
오, are you getting? 자, 여기서 get은요, 뭐 얻다 내지는 사다 라고 해서 그녀의 생일 선물을 사려는 거야.
No, her birthday isn't until October.
자, 여기 조금 어려운 표현이 나왔는데 그녀의 생일은 isn't 아니다. Until은 언제 뭐뭐까지라는 뜻이죠. 그래서 October는 시월이니까요. 그녀의 생일은 시월까지는 아니다 라는 이야기는 시월이 되어서야 그녀의 생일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조금 영어식으로 표현한 겁니다.
Then why are you getting a baseball cap for her?
자, then 그러면 why 왜 너는 getting 사느냐 야구 모자를 그녀를 위해서.
She broke her leg while she was riding her bike last week.
그녀는 broke her leg, 그녀의 다리가 부러졌다.
언제요? 그녀가 그 riding, 타는 동안에 그녀의 자전거를 지난주에. 자, 여기 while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듣기 상황에서는 잘 안 들릴 수 있거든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She broke her leg while she was riding her bike last week.
그쵸? While 분명히 들리긴 했는데 잘 그 발음이 너무 빨리 돼서 좀 어려웠을 겁니다. 뭐뭐 동안에라는 뜻이에요. 그녀의 자전거를 타는 동안에.
I just want to cheer her up.
Cheer 누구누구 up 하면은 뭐 응원하다 내지는 뭐 기운을 북돋아 주다 이런 뜻인데요. 나는 단지 그냥 원해. 그녀를 응원해 주기를 원해. 그냥 응원해 주고 싶어.
Oh, I see.
자, I see라는 표현은 알겠어 라는 의미죠. 알겠어.
I can go this Friday afternoon.
자, 나는 갈 수 있다. 이번 주 금요일 오후에요.
That sounds perfect. Thank you.
That sounds perfect. 어, 아주 완벽하게 들려. 아주 좋아. 고마워. 이렇게 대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사단원 열심히 공부 이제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여기까지 보고 다음 시간에 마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